자, 종합문제 삼 단원 이십일 번 문제입니다. 가와 나에 해당하는 국회의 권한에 대한 옳은 설명을 고른 것은 이렇게 물어봤죠. 자, 가예요. 국회는 재적의 삼분의 일 이상이 발의해서요. 재적의원의 과반수 찬성으로 A의 해임을 대통령에게 건의할 수 있대요. 그러면은 국회가 현재 누군가를 해임해야 하는데 이것을 대통령에게 건의할 수 있다. 이건 국회가 가지고 있는 해임 건의권에 대한 거고요. 아시는 것처럼 해임 건의권은 현재 대통령이 임명할 수 있는 국무총리나 국무위원에 대해서 실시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나예요. B가 직무집행에 있어서요. 헌법이나 법률을 위반했어요. 국회는 재적 삼분의 이 이상의 발의와 재적의원 삼분, 과반수의 찬성으로 B의 탄핵소추를 의결할 수 있대요. 대통령도 탄핵이 가능하고요. 탄핵소추가 가능하고요. 대통령 이외에 고위공직자도 탄핵소추가 가능하죠. 하지만 대통령의 탄핵소추의 경우에는 일단 발의하기 위해서 재적의 과반수가 발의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 재적의 삼분의 이라는 정족수가 찬성을 해야지만 대통령에 대한 탄핵소추가 진행될 수 있고요. 대통령 이외는 재적의 현재 삼분의 일이 발의하게 되고요. 재적의 과반수가 찬성하는 경우 탄핵소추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보시는 이 대통령과 대통령 이외를 구분하시면 되고요. 이 대통령 이외에 들어가는 게 누가 있냐면 일단 행정부에서는요. 국무총리, 국무위원 있고요. 자, 그 다음 행정부에서요. 독립기구로 공무원의 직무들을 감찰하게 되는 감사원의 감사위원들도 탄핵의 대상이 될 수가 있죠. 그 다음 법관, 일반 법관, 대법관 모두 다 탄핵의 대상이 될 수 있고요. 헌법재판소의 재판관도 탄핵의 대상이 될 수 있죠. 그리고요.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선관위 위원들, 이 사람들도 굉장히 중요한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들도 탄핵의 대상이 된다라고 얘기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기역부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국무총리는요, A도 할 수 있고요, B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보시는 기역 X 되는 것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 니은이에요. 가는요, 국회가 현재 행정부를 견제하는 가장 전형적인 수단이죠. 그래서 이거는 현재 해임 건의권은요, 일종의 내각 불신임권의 변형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의원 내각제적인 요소이다라는 표현도 우리가 굉장히 많이 하게 되죠. 그래서 니은 맞는 표현이고요. 디귿이에요. 나에 의해서 탄핵소추를 받은 자는요, 탄핵 심판을 받아야 돼요. 누구로부터? 헌재로부터. 바로 공직에서 파면된다라고 얘기할 수 없어요. 물론 권한이 정지가 돼요. 그 탄핵을 심판하는 기간 동안 권한이 정지가 되지만 공직으로부터의 파면 여부는 이제 탄핵 심판이 다 끝나서 탄핵 결정이 내려져야지만 나타나는 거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디귿은 X고요. 리을, 가에서는 현재 법관이 들어가지 않지만요. 나에서는 현재 가에서 국무총리나 국무위원에 대한 해임 건의권에서는 법관이 들어가지 않지만 나의 탄핵에 대한 부분은 법관이 들어가기 때문에 나는 법관도 그 대상자에 해당한다라고 설명할 수 있겠네요. 정답이 되는 건 그래서 사 번 니은 리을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이십일 번의 문제는 여기까지 풀도록 하겠습니다.